안녕하세요. 해방둥이 장국향입니다. 코로나 전염병이 종식이 되고 혹시 캐나다로 여행을 오실 경우 꼭 필요한 사항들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캐나다 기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에 관해서 얘기할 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은 캐나다는 엄청 추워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될 게 있습니다. 캐나다는 한국보다 백 배 큰 나라입니다. 땅이 너무 커서 지역마다 기후가 다릅니다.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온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기억하시고 여행 시 다양한 옷을 챙기는 부분이 필수입니다. 식당 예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당에 들어가시면 한국처럼 빈자리에 바로 가시면 안 되고 문 앞에서 대기를 해야 됩니다. 웨이트레스가 와서 자리를 안내해 줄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팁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식당에서 웨이트레스에게 팁을 주는 문화입니다. 음식 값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계산하실 때 같이 하시면 됩니다. 카드 결제기에 음식값이 표시가 되고 팁을 퍼센테이지로 줄 건지 금액으로 줄 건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의 퍼센티지로 팁을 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꼭 팁을 무조건 지급해야 된다는 것은 없지만 팁을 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무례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선물 기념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 가장 유명한 선물은 메이플 시럽입니다. 메이플 시럽은 와플이랑 먹어도 되고 팬케이크, 떡, 과자, 아이스크림 등 다양한 음식과도 궁합이 맞습니다. 요리를 하실 때 요리당 대신 사용해도 좋습니다. 자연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행객들이 외곽 시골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면 그 지역에 어떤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는지 점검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곰 등 야생동물들이 사람들을 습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밤에 야생동물들이 차도로 지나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운전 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다운타운에 계시면 해당 사항은 없겠지만 시골 지역으로 가신다면 사전에 꼭 점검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 사람들은 정말 예의가 바르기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행객들이 please, excuse me, thank you 단어를 자주 사용하면 정말 좋아할 겁니다.
간단한 예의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모르는 사람이랑 길거리에서 살짝 스치고 지나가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캐나다 사람들은 서로 excuse me, sorry라고 합니다. 꼭 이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캐나다에서는 건물이나 공공장소에 들어갈 때 먼저 문을 통과하는 사람이 문을 잡아줍니다. 한국에서처럼 그냥 지나가 버리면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문을 잡아주는 줄 알고 문에 부딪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꼭 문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침을 할 때는 꼭 팔을 입에 가리고 하셔야 됩니다. 그냥 기침을 하시면 사람들이 싫어합니다. 여러분들이 캐나다의 예의를 지키고 친절하게 한다면 캐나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좋아할 겁니다. 즐거운 캐나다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